이번 운동은 밴드 체스트 프레스입니다. 운동 부위는 큰 가슴근, 위팔 세 갈래근, 앞쪽 어깨 세모근입니다. 먼저 밴드를 등이나 어깨에 고정시킵니다. 양 팔꿈치는 90도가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등 뒤로 처지지 않게 유지시킵니다. 가슴에 집중하여 팔꿈치를 앞으로 내밉니다. 하나, 둘. 밴드를 등이나 어깨에 고정시킵니다. 양 팔꿈치는 90도가 되도록 만들어주시고 등 뒤로 처지지 않게 유지시킵니다. 가슴에 집중하여 팔꿈치를 앞으로 내밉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